자, 이어서 서울대에서 이제 고대.
네.
고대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고대는 원래 전통적으로 그 영어를 좀 못해도 되는 학생들이 쓰는 학교였단 말이죠.
그렇죠.
음, 예, 이번에, 이번에 일부 영어 변별이 약간 높아지긴 했는데, 뭐 그렇다 치더라도, 뭐, 국어도, 국어가 너무 어렵고, 음, 탐구의 비중이 매우 높은데, 이번에 생윤사문 같은 경우에 진짜 난이도에 비해서 등급이 진짜 너무 안 나오면서, 고대 쓰는 친구들이 만약에 지금 대략 등급 컷이 확정이 된다라고 한다면, 결론만 말씀드리면 커트라인이 작년만큼 나오기는 구조적으로 어렵다.
예. 맞아요. 음. 네. 네. 음.
왜냐면 영어 삼 등급 정도의 국어 영어 한 이 등급 정도의 탐구 이, 이, 뭐, 그러니까 이, 이, 삼, 이, 이 정도면 고대가 돼야 되는데, 그 친구들 다 어디 갔냐고요, 지금.
네.
살아있어요? <laughs>
음.
아, 쉽, 쉽지 않아요, 지금.
저희 원래, 예, 수능 치기 전에 고대 반이 굉장히, <laughs> 굉장히 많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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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희 휴지 한 통 다 썼어요.
어,
예, 저는, 아, 올해 같은 해는 진짜, 진-, 저는 T인데 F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
음, 음, 음.
<laughs> 방송은 해야 되니, 그래도 결론을 지어줍시다.
네,
저는 생각하기에, 어, 우리가 실기를 만점을 받을 수는 없으니까, 예, 실기를, 아니, 근데, 근데 이 부분도 좀 생각해 봐야 될 게, 어, 실기를 만점을 가정해서 그냥 저는 커트라인을 좀 잡아주고 싶어요.
네, 네. 음, 음,
왜냐면, 고대를 준비하는 애들이 이제는 어설픈 애들이 준비를 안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최소 오 점 이내로 막을 수 있는 애들도 많이 나올 것 같아서, 만약에 이백구십오 점이 실기를 받는다 쳤을 때, 아니, 실기를 만점 받는다고 쳤을 때, 저는 진짜 낮게, 예, 수능만 딱 보면 수능 만, 실기를 만점 받는다는 가정하에, 예, 사백이십팔.
음, 음, 만, 만점. 쉽게, 쉽게. 아, 몇 점까지 써도 되냐? 음, 아니요.
너무 낮나요? 예.
음,
근데 실기 만점 갈 것 같아요. 요번에 수시 모집도 만점 갔듯이 고대도 두 달 만에 애들이 워낙에 이 퍼포먼스가 좋은 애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고대를 준비했던 애들 미리 운동을 준비했던 애들도 굉장히 많을 거고, 그러면 진짜 정말 시험장에서 만점자가 역대로 저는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음, 음,
거의 역대 안 나오잖아요, 만점이. 고-, 농구라든지 높이뛰기 때문에도 그렇고. 근데 의외로 한 이백구십팔 점, 이백구십칠 점 실기 이렇게 받는 애들이 생길 것 같아서 저는 진짜 사백이십팔 점에 진짜 올만점 한번 바라보고 달리면 진짜 마지노선까지도 한번 해볼 수 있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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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사백삼십 점이야.
음,
그러면 실기 정말로 자신 있는 친구들은 한번 밀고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게 전략일 것 같아요, 저는. 근데 또 애매하게도 그 점수에 연대는 어떨 것 같아요?
음,
완전히 다르게 생각해야 되나?
음.
일단 고대부터 집중해서 이야기하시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지금 소신 있게 이야기합니다.
네.
올해. 네.
일단 이제 일반론으로 얘기를 하면 고대도 마찬가지로 뭐 수능 어려워졌으니까 높아져야죠.
네. 네.
음.
그쵸.
뭐 지원자 오십오만 명이니까 늘어나야죠. 그런데 높이뛰기, 음.
음.
농구, 지런, 저는 실기에 대한 생각이 좀 반대예요.
음.
실기가 너무 어렵다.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새로운 판이 짜지는 상황이고, 스카이를 준비했던 애들 중에서 살아남은 아이들은, 그나마 살아남은 애들은 결국에 영어가 어려웠기 때문에 연대를 못 써요.
음. 음.
이 등급이 안 나왔으니까. 다 삼으로 밀렸는데 걔네 다 고대가 강제됐다고. 근데 성적은 안 높아. 음. 근데 운동은 잘해.
그래, 음.
그러니까 걔들이 전국에 몇 명 있느냐가 관건.
그러면 제가 사백이십칠이라고 했다면 사백사십칠에 실기 한 십몇 강 보고 들어오는 친구들이 있겠?
음. 음. 그 걔네가 근데 왜 들어와?
많겠죠.
고대를 올해 같은 경우에. 그 내 생각에는 그 친구들은 이번에 연대를 가는 게 맞아요.
그렇죠.
음.
그러면 이제 그 친구도 연대를 가는. 근데 연대가 만약에 메디, 메디신볼이라든지 이런 게 잘 안 돼.
음. 음. 안 돼도 연대를 가는 게 맞아요.
음.
높이뛰기가 잘 될 거라는 보장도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번에 여- 영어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연, 그러니까 고득점자에게 연대는 진짜 오아시스가 돼요.
그렇죠.
무조건 연대로 가셔야 돼요. 성적이 높은 친구들은 무조건 연대로 가야 되고,
그럼 육백, 연대를 육백을 넘겨서 마이너스 한 이십 점 가까이 나와도 오백구십오 점, 네.
아, 오백구십오, 오백구십, 오백구십오 정도에 막 한 마이너스 한 이십오, 그래서 한 칠십오 점 정도 보고, 막 매볼 한, 뭐 한 십 미터, 음, 음, 구 미터, 구 점 오 미터 요 정도만 던지고, 제 말 한 이백육십 뛰고, 어, 그 고대 얘기를 하는데 연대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게, 어차피, 음, 음, 그렇죠.
음. 가능성. 음. 대신에 말 잘하고. 음. 음. 자꾸 연대로 빠지지 말고 지금 고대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예. 근데 연고대 점수대 비슷하면 둘 중에 하나를 고민하겠죠. 성대를 치지 않을 바에는 참 연대냐 고대, 고대냐에 그 엄청난 고민이 될 해라고 봅니다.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고대 얘기를 하고 있는데, 고대가 결국에 뭐냐면 그 스카이 실기 학교들 중에서 실기 준비가 제일 오래 걸리는 학교예요, 사실.
음. 음. 그렇죠. 음.
그래서 핵심적인 학교고. 그러니까 고대 같은 경우가 결국에 스카이의 전체 서울대, 연대, 고대, 성대, 한양대 요 라인을 다 합쳐서 고대가 메인이지 말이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저는 고대는 이번에 실기 싸움이다.
음.
음. 그래서 어, 결론은 되게 비슷해요, 저랑.
음.
결론은 되게 비슷한데 과정이 조금 달라요.
그렇죠.
과정이 조금 다르긴 한데 결국에 저는 어, 그래도 운동에 확신이 있고 오랫동안 준비해온 친구들이 제법 많을 거다. 그러니까 만점까지 갈지 안 갈지는 저는 모르겠어요. 고대 실기 저는 굉장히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편이어서.
음. 자, 그러면 그 어쨌든 지금 수능 몇 점까지 그러면 실기를 내가 조금 뭐 그렇게 많이 열심히 안 했고 그냥 일반 학생이야 라고 해서 이제 두 달 열심히 해야 될 거고, 그런 상황에서는 몇 점까지 밀고 들어오겠습니까?
음, 네. 음. 저는 탐구가 만약에, 탐구가 진짜 극단적으로 막 일 등급인데 뭐 오십, 오십이야.
음.
음, 이 정도까지 간다면 국수형 중에 사가 하나 있어도 된다.
음, 그 정도로.
근데 가능하면은 국어보다는 수학이 사인 게 좀 낫겠죠. 아무래도 수학이 조금 쉬웠으니까.
그러면 나는 실기가 만점이 나올 수 있다.
음.
그럼 몇 점까지 봐요?
그래서 저는 점수로 따지면, 어, 뒷자리가 저도 이십 점대로 보고 있어요.
음. 음. 아, 삼은 아니네.
네. 삼십 점대까지 가야 할 이유가 없어 보여요.
음. 음.
음, 이십 점대 후반.
에서 실기를 거의 퍼펙트 하는 수준에서 결정이 날 수도 있겠다.
네. 네. 음. 네, 네, 네.
그러면 사-, 거꾸로 또 정말로 높은 점수로 들어온다면, 아니 한 이백칠십 점 받는다 실기를.
음. 음.
한 이십 점, 사백오십 점 가까이 나오면 그냥 걸어 들어가겠네요.
음.
얼마, 어, 그, 그, 음.
그, 그, 그런 친구들은 연대로 가면 된다니까요.
그러면 오히려 그 친구들 연대가 훨씬 더 낫겠네요.
그렇지.
맞죠?
음.
굉장히 칠십오 점은 솔직히 일반인 아무나가 다 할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 다 하니까.
그러니까, 그렇지. 웬만하면 다 하니까, 웬만하면 다 하니까,
그럼 그런 친구들은 차라리 연대를 해서 걸어 들어가는 게 낫고, 차라리 면접 준비를 지금부터 열심히 하는 게 낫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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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면접반을 빨리 가동을 시켜야 될 상황까지 오겠네요.
근데 이게 영어 어려워가지고 올해 연대가 진짜 인원이 없어요. 연대가.
저는 연, 연대 고대 중에 어, 경쟁률을 예측을 한번 해볼까요?
역대급으로 예, 인원이 없어요. 음, 좋아요.
음, 음.
지금 보면은, 음, 음,
난 고대 오 대 일, 연대 삼 대 일. 그냥 이건 전문가로서 자신 있게 질러줘야 돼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여- 고대가 삼 점 오 대 일을 안 넘을 것 같아요.
음. 음.
아까랑 같은 이유로.
오 대 일이 아니고 삼 점 오 대 일.
네. 삼 점 오 대 일. 삼 점 오 대 일. 연대도 역대급으로 경쟁률이 낮을 거예요. 제가 생각할 때는. 음.
둘 다 그러면 낫다.
네, 둘 다 낮다.
작년보다. 음.
그러니까 수험생은 오십오만 명이 됐는데 실제로 서울대, 연대, 고대를 응시하는 학생의 수는 역대 최저가 될 거다. 저는 감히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스카이 자체가 지금 추세로 간다면 굉장히 좀 떨어질 거라고는 보지만 그래도 막판에 몰려와요.
음. 네. 음.
막판에 몰려오는 그 수요를 우리가 너무 무시할 수 없는 게 인구수도 많고 이번에 수능을 쳤던, 그래서 정말로 점수 차이가 실기의 점수 차이는 굉장히 나는데 나는 친구들이 아마도 합격자들 사이에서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아, 음. 아니 근데 우리가 미래일을 예측을 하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고 지금 현재의 분위기로 얘기를 해보자고.
음.
지금 현재.
어, 현재는 삼 대 일도 안 나올 것 같아요.
음.
저는 연대는 거의 뭐 이 대 일 나올 것 같은 느낌이.
지금 아니 지금 이 연대는 한 일 점 오 대 일 날 것 같아요.
<laughs>
지금 현재. 그러니까 어, 음,
저는, 저는 제가 잘못, 뭐, 뭐 입, 입결이 작년에 고대를 많이 붙였는데, 이렇게 문의가 없을 수가 있나요?
음, 음.
음, 음.
우리가 기존에 관리하던 아이들을 거의 그래도 살리는데 수능이 너무 어려우니까 애들이 수능을 너무 망쳐버리니까.
그러니까, 뭐, 그렇죠. 너무, 너무 안 살아남아서 저는 진짜 너무 참 걱정이긴 해요, 진짜.
음, 음. 그러니까 지금 뭐 다른 학교 다니다가 스카이 가려고 반수한 친구들 이번에 다 실패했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스카이가 잘못하면 정말로 새 판이 다 짜져버리는.
음, 음.
음.
어려워. 그러니까 완전 새 판이 짜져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방향성을 우리가 얘기해야 되는데, 그래서 실기를 했는데 성적이 좀 낮아.
음.
고대 한양대를 쓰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고대가 뭐 이십오 점이야.
음.
그래서 마이너스 진짜 실기 올만 맞아야 되는데 뭐 될까요?
음.
뭐 이런 거 물어보시지 마시고 실기 잘하면 그냥 쓰셔야 된다니까요, 올해는.
음.
음,
근데 또 많은 분들이 실기를 아직까지 안 했는데 고대가 될까요?
음,
연대가 될까요? 하면 한 이십 점 남으면 그냥 연대 쓰는 게 낫겠네요, 이번에는.
음. 그렇죠. 이번에는 무조건 그런 친구들은 다 연대로 가야 돼요.
음. 음, 음.
음.
그치.
그러니까 기존에 준비했던 서울대까지 목표로 해서 꾸준히 운동했던 애들이 다 고대를 쓸 거기 때문에.
음. 근데 이 방송 보시는 분들 고대 생각보다 까락 면하기 어려운 경우도 많아요.
음. 어, 많아, 어려워.
네, 그러니까 까락이 없는 연대가 오히려 나을 수도 있겠죠.
음.
음.
연대도 오십 점인가 꽈락이 있긴 있을 거예요.
음, 면접도 있고 하니까 좀 불확실하긴 하죠.
음. 예, 예.
그래서 이제 결론을 못 내려드릴 것 같아요.
음.
자, 그러면 연대 커트라인을 몇 점 예상하세요?
연대는,
만약에 진짜 실기를 정말 잘해. 나는 백 점 만점을 받을 수 있어, 실기. 구십팔 점, 뭐 백 점은 아니더라도 그 정도 받을 수 있어. 몇 점까지 지원할까요?
음, 칠십오 점?
오, 그렇게 높게 봐요.
음, 칠십 점? 칠십오 점?
음.
저는 오백칠십에 진짜 실기가 퍼펙트하다면 오백칠십도 한번 도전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역, 경쟁률이 삼 대 일이라면
어, 네. 저도, 저도 연대는 올해 정말 모르겠는 판.
정말 없어요. 그래서 경쟁률 때문에 점수가 최저점이 굉장히 떨어질 것 같아요.
음, 모르겠는 판이어서,
그래서 한번 기대해 보시죠.
네네네.
네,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작년에 이제 사실 따지고 보면 스카이가 경쟁률이 역대급을 찍었고, 저는 올해 반대로 역대급으로, 네, 바닥을 찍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역대급 하락으로 이어질 거다라는 느낌.
네. 작년 커트가 높았기 때문에 다들 그 커트를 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음,
근데 그 커트를 넘는 사람이 없어.
그렇죠.
음, 작년에 고점을 찍어놨으니까 수능이 좀 비교적 평이했으니까.
예.
근데 올해 또 재작년만큼 어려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또 막 내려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형성됐다. 그래서 이 방송을 보신 분들은 이제 굉장히 희망이 생겨서, 음, 음, 그렇죠.
그리고 작년에 재수생들하고 너무 많이 써요. 고인물들이 다 빠졌기 때문에 완전히, 예, 새로 판이 짜졌기 때문에, 예, 어쩌면 조금 자신 있게 밀고 들어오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작년에 고인물들이 다 해결이 됐고 올해, 음, 완전 새 판이에요. 음, 네, 음, 음, 안 올, 음, 음,
어, 이 말 때문에 경쟁률도 올라가면 어떡하죠? 일단 근데 지켜봅시다. 예, 수능 성적표 나오고 나서 또 전체적인 문의라든지, 예, 전체적인, 예, 네, 알겠습니다.
그렇죠. 그거는 우리 그때 가서 얘기하자고요. 그때 가서 수시 이제 이번 주말이면 거의 다 끝나니까 메이저급 학교들이.
음,
그러면 그러고 나서 이제 만약에 스카이가 막 문의가 폭증을 해.
음,
그럼 그때 트렌드를 반영해서 저희가 또 얘기를 다시 해야 되는 게 순서인 것 같고, 지금의 분위기상으로는 현재는 그렇다.
그렇죠. 음, 음, 오케이.
음, 네.
자, 여기까지 하시죠.
네.
자, 지금까지 체대대장, 공대장.
중대장이었습니다.